지하 2층 옮기기 시작하고 나서 이제 옮겨 2단이 올라오거든요. 2단 올라와서 드랍을 그러면
이런 게 무너지게 되면 한참 떨어지는데 이 그물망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거기 걸리는 바람에서 그냥 거의 정상이 3명인가고
네.
한꺼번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붕괴되는 경우가 있고 지금 아직 데크가 좀 작업이 남아있죠.
네, 위에.
계속 이제 한층 너무 비 많이 오고 그러면 이것도 오버되는 거 아니에요?
그때 양수기를 비상 양수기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.
양수기를
뭐 기후 변화가 이제 원인인 뭐 안전사고 관련해 가지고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예, 예. 아무래도 이제 기후 변화가 뭐 여러 유형이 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엘니뇨가 심하게 온다 그러잖아요. 그리고 기상청에서 장기 예보한 거면 엘니뇨가 오게 되면 아무래도 큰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 집중호우나 이런 거에 대한 대비가 제일 중요하겠죠. 올해는 특히 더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실제로 뭐 안전사고 같은 것도 많이 발생을 했었나요?
이 대표적인 게 뭐 작년에 8월 달에 한번 집중호우가 왔을 때 이 사당동의 이 아파트 밑에 사면이 이제 무너져서 크게 이제 문제가 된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각종 그 고속도로나 국도나 이런 데 이제 사면 같은 게 마찬가지로 많이 무너지고, 도심만 놓고 보면 왜 작년에도 그 강남역에 침수가 돼가지고 크게 문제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연 재난이나 재해라는 게 평소에는 잘 모르지만 오게 되면 대비가 안 돼 있으면은 크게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한 원인이 되죠.
뭐 오늘 점검 활동도 사실 우기 대비 점검 활동인데 건설 현장에서는 이렇게 집중 호우 우기에 대비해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좀 어떤 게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예, 우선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면이나 이제 이런 데 흙 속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흙이 물러질 뿐만 아니라 이 수압도 같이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. 이제 그런 그 사면 붕괴 우려가 사실은 가장 크죠. 이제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있을 때는 온전하니까 잘 눈에 보이질 않는데 물이 와서 흐르게 되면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쪽에 이 구배를 타고 항상 낮은 쪽으로 계속해서 물이 흘러 들어가면서 거기에 굉장히 큰 물이 생기게 되고 이제 그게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집중호우나 이걸 대비해서 그 점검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한다면 우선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빗물이 어떻게 처리될 수 있는가, 이걸 봐서 예를 들면 배수로나 이런 데 막히거나 이런 게 있으면 그걸 미리 좀 막히지 않게 처리하는 게 필요하고요. 그런 걸 하더라도 이게 어딘가 이 물은 낮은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하실이나 이런 데 그 물이 고일 만한 데 예상되는 데가 있을 때는 빗물이 흘러넘치지 않도록 이렇게 좀 이 모래주머니나 이런 걸 좀 하는 게 필요하고, 그래도 넘어온 물에 대해서는 그 이 펌프나 이런 걸 내서 물을 빼낼 수 있도록 미리 좀 대비하는 게 굉장히 좀 필요하죠. 직접적으로 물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그게 제일 그 대응책일 테고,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보이지 않게 특히 건설현장 같을 때는 이제 그 이 전기들을 많이 쓰는데, 전기 쓰는 게 되게 이 가설 전기를 많이 씁니다. 배전반이나 분전반이나 이런 게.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그 이 말라 있을 때는 모르는데 비가 많이 오고 습하고 그러게 되면 항상 이 감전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 전기 설비나 이런 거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고, 또 비가 올 때 대개 보면 이제 바람이나 이런 거하고 같이 연계돼서 오게 되는데, 그런 걸 대비해서 가설 울타리나 이런 건 잘 제대로 돼 있는지 뭐 이런 걸 마찬가지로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
결속 부분들도 뭐 점검하고 그런 거죠.
예. 예, 예.
올해 그러면 관리원에서도 이미 실행하고 있는데 뭐 우기 대비 점검 계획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주시겠어요?
예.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올해는 크게 또 이 비가 온다고 해서 특히 이 비가 왔을 때 우리가 늘 하던 점검이지만 더 집중적으로 점검해야 될 분야가 무엇인지 한번 좀 나름 논의를 해서 특별히 이런 부분에 대한 항목을 더 집중해서 우리가 보자고 해서 한번 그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미 그 현장에 나가는 체크리스트를 이제 우리 점검원들한테 한번 나눠준 게 있고요.
체크리스트죠. 네.
그거하고 별개로 저희가 우기 대비 늘 하긴 하지만 특히 올해는 우기 대비해서 그 한 960개 정도 현장에 대해서 이 기한을 정해서 한 7월 한 6일까지, 5일까지는 끝을 내겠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그 규모도 뭐 대규모 현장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그 관리 체계가 돼 있다고 보기 때문에 한 100억에서 한 300억 정도, 중소규모에서 이 우기 대비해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좀 점검을 하면 이제 효과가 있지 않겠나 해서 저희 나름대로 지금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
중소형.
이게 그 워낙 이제 안전에 대한 게 이 강조가 많이 되니까.